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전병칠 원장입니다. 전기 기능장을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하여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께 시험 준비에 자그마한 도움이 되고자 제가 이 전기 기능장 시험에 대한 것, 그리고 응시 자격, 출제 기준, 필기시험, 실기시험, 그 다음에 최근 시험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한 10분 정도만 시간을 투자하셔서 꼭 이 내용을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학습으로 이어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전기기능장 시험은 일단 전기에 관한 최상급 숙련을 가진 분들을 위한 시험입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우리가 국가기술 자격 체계에서 보시게 되면은 기능사, 산업기사, 그리고 기사, 그 위가 기능장, 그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최근 연도의 검정 현황을 보시게 되면은 자, 이 앞에도 있지만 최근 2007년도 그리고 2008년도, 2009년도 이렇게 넘어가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응시를 하고 있다는 것이 언제부터? 자, 여기 2009년도부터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2009년도부터는 응시가 보통 1000 단위가 훨씬 뛰어넘게 되는 많은 분들이 시험을 준비하고 있어서 아마 많은 요즘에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이 법적인 기준들이 많이 권한이 부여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전기사업법 시행 규칙을 보시게 되면은 전기기능장이 최근에 가장 부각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전기안전관리 대상, 그러니까 선임이 가능하다는 거죠. 용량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 기능장이 기사 옆에 바로 추가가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장을 따시게 되면은 기사와 동일한 이러한 자격을 갖추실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전기공사협회에서는 특급기술자 자격도 바로 부여가 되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이 내용은 익히 들으셔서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응시 자격, 어떤 분들이 응시가 가능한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빨강색으로 체크해 놓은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핵심입니다. 자, 첫 번째, 기능대학의 기능장 과정을 마친 이수자 또는 그 이수 예정자. 자, 그런데 이 기능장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1년짜리 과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능장을 위한 별도의 과정인데 현재는 개설되어 있는 학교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또 개설되었다 하더라도 그 과정이 정원이 많이 뽑지는 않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아마 이 실제로 기능대학의 기능장 과정을 이수한다는 것은 아마 쉽지는 않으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산업기사 자격증 따신 다음에 5년 이상 있으시면 됩니다. 산업기사나 혹은 기사죠. 자, 그 다음에 기능장, 기능사 따신 다음에 7년 이상 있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이 좀 많은 부분이 해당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좀 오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여기서 기능사라고 하는 게 반드시 전기기능사 이런 것만을 뜻하는 건 아닙니다.
국가기술 자격, 산업인력공단에서 인정한 국가기술 자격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이 국가기술 자격 취득한 다음에 어디? 동일 및 유사 직무 분야, 그러니까 전기나 혹은 뭐 기계, 전자, 설비, 그 다음에 뭐 건설, 뭐 그 다음에 중장비, 이 관련된 분야도 다 전기 분야로 인정이 됩니다. 혹은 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하지 않았다면은 자, 이에 해당 항목을 보시면 됩니다. 9년 이상 실무에 종사하신 분도 해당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 만약에 야, 내가 전자 분야에 한 10년 정도 있었다. 그러면 당연히 기능장 응시가 가능한 겁니다. 혹은 내가 중장비 운전을 10년 했다 라고 하시는 분도 응시가 가능하시게 됩니다. 굉장히 폭넓게 여러분들 요 부분 포괄적으로 허용이 되니까, 자, 혹시나 내가 뭐 전기 분야에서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응시 자격이 되지 않는 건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잘 고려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종목의 기능장 있으신 분들은 응시가 가능합니다. 뭐 가스 기능장이라든지 자동차 기능장이라든지 기타 다른 분야의 기능장이 있으신 분은 응시가 가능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출제 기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기시험은 일단 사지선다형 객관식입니다. 총 60문제가 출제되고요. 그 다음에 시험시간은 1시간입니다. 그 과목은 전기이론, 그 다음에 전기기기, 그 다음에 전력전자, 전기설비 설계 및 시공, 그 다음에 마이크로프로세서, 디지털공학, 그 다음에 공업경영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이 과목이 총 7개인데 7개의 과목에서 60문제를 내려다 보니까 한 과목에 10문제도 안 되는 문제가 출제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공업경영 같은 경우에는 한 4문제에서 5문제가 정도 출제가 되는데, 실제로 최근에는 이 전기설비 설계에서 가장 많은 시험 문제가 출제되고 있는 형편입니다. 물론 이제 전기기사와는 다르게 과락이라고 하는 것은 없고요. 여러분들이 사지선다형이니까 가나다라 4개 중에서 하나를 고르시면 되는 겁니다. 자, 문제수가 60문제라고 하는 거 확인하셨고요. 그 다음에 시험시간이 1시간이라는 거. 자, 그런데 이제 난이도를 보시게 되면은 전기이론, 전기기기, 자, 그 다음에 전력전자, 전기설비 설계 및 시공, 그냥 우리가 줄여서 전기설비라고 부르게 되는데, 자, 이 4개의 과목은 이 전기기능사보다는 단계가 높지만 기사나 산업기사보다는 단계가 낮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뭐 기사나 산업기사를 준비하신 분들에게는 이 필기시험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 되는 거고요. 또 전기기능사를 공부하셨던 분들은 이 기능장 필기가 준비하시기가 굉장히 수월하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됩니다. 대신 이 한 번도 전기 이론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내용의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또 그렇게 쉽다고는 볼 수가 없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아무튼 준비 기간은 최소 1개월 정도부터 한 2달, 3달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야 되는 시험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야, 요즘에 어떻게 문제가 출제되는지 한번 보고 싶다라고 하시게 되면은 전기기능장 한번 합격하기라는 다음 카페가 있죠. 그쵸? 자, 이 카페 보시게 되면은 필기시험 준비 게시판에서 자, 필기 관연도 자료들을 한번 모아놓은 곳이 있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아, 요즘에 이런 문제가 출제됐구나 하는 것들을 보실 수 있으니까 여기서 한번 꼭 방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실기도 여기 관연도 문제라고 돼 있어서 관연도 문제에 어떤 문제들이 출제됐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시험을 준비하시는데 막무가내로 야, 그냥 한번 준비해보자 라고 하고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어떤 문제가 출제됐었는지 한번 보는 것도 여러분들이 시험을 준비하는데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자, 최근에 합격한 분들 합격수기 요 내용도 좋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분들 저런 분들이 이런 방법 저런 방법을 합격을 하셨구나. 또 나와 비슷한 상황에 있는 분들이 시험을 이렇게 준비하셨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도움받을 수 있게 되는 게시판입니다. 아무튼 이 게시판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실기는 어떻게 출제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제 사진입니다. <laughs> 제가 작업한 것 이렇게 캡처해서 제 이제 전기기능장 실기 강의 중에서 강의 부분을 캡처해서 놓은 건데요. 여러분 이렇게 전체 작업이 있고, 자, 이것을 한 6시간 정도의 작업을 하는 겁니다. 이 전기기능장은 크게 작업형 실기는 세 가지로 나누게 됩니다. 하나는 뭐냐면은요, 여기 PLC 요 부분 들어간 거 제가 지금 표시한 거 PLC죠. 이거는 컴퓨터로 프로그램을 하는 겁니다. 컴퓨터로 프로그램을 해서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 돼 있는 명령어를 이 PLC로 집어넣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능장 실기를 준비할 때에는 여러분 노트북이 지참 재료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시험 갈 때는 노트북을 반드시 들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조그만하게 보이는 것들이 바로 요 기판입니다. 기판이라고 하는 거는 전자회로인데요. 최근에 한번 어려운 부분이 나왔지만 그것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거의 정류회로, 그러니까 트랜스를 거쳐서 다이오드의 정류회로를 지나서 우리가 간단하게 릴레이를 하나 on off 하는 정도로 회로가 구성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밑에는 조금 잘려 있는데 아래에도 이제 이렇게 박스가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 하나는 이렇게 전체 작업을 하는 시퀀스 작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세 가지 작업을 조금 단계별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뭐냐면은 이 관 작업이라든지 제어반을 꾸밀 수 있는 시퀀스 작업, 또 두 번째는 여기 PLC 작업, 그리고 세 번째는 전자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뭐 전자는 그렇게 어렵다고 볼 수는 없고요. 한 숙련된 분들의 경우에는 10분이나 15분 안에 다 해결이 가능하니까요. 정말 이제 어렵게 되는 거는 PLC죠. PLC는 여러분들이 답이 나와 있는 것이 아니라 도면에 주어진 명령을 우리가 각기 해석을 해서 컴퓨터에 프로그래밍 하는 거기 때문에 이 PLC는 지참이면서 여러분들이 편한 PLC 가져가시는 겁니다. PLC를 지참하면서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승부가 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시퀀스입니다. 이 PLC만 연습을 많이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배관 작업이라든지 아니면 여기에 결선하는 것들, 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또 숙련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거를 모두 합쳐서 6시간 정도를 여러분들이 마치셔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덕트도 있죠. 그렇죠? 자, 그리고 MC base나 뭐 EOCR 이런 것들이 현장에서 사용하지 않는 수업용 재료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별도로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서 시험을 대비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작업을, 전체 작업을 최소 10번, 많게는 20번, 30번 정도는 그래도 완성 작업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아마 시험 때 떨리지 않고 잘 작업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준비하기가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은 사실 이 자체만 가지고 시험의 난이도를 평가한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기능장이라고 하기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시험입니다. 그런데 자, 이 과제들을 6시간 안에 한 번에 완성시켜서 동작을 시켜야 된다는 거는 또 쉽지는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많은 준비를 실기시험에 시간과 비용을 들이는 이유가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시험을 준비하는 것이 좋으냐? 저는 필기시험은 한 3단계 정도로 구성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이제 기초에 대한 내용을 학습을 하셔야 되고요. 자, 두 번째 단계는 전기기능장 본문에 대한 거. 세 번째 단계는 문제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떨어지시는 분들이 꼭 3단계부터 먼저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전기를 교육하는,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3단계 문제풀이를 가는 것만은 절대 우리가 비추천해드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앞에 1단계나 2단계의 기본 이론에 대한 학습이 있는 분들이 3단계로 가는 것들은 막을 수는 없죠. 그리고 그분들은 이렇게 하는 게 맞겠지만 1단계나 기초에 대한 것과 2단계 본문에 대한 내용이 충분히 학습되지 않은 상태에서 문제풀이로 간다라고 하면은 이 문제만 달달 외우게 되는 형태가 되고요. 문제만 달달 외우게 된다면은 36개를 맞춰야지 이 시험 합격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꼭 30개, 33개, 32개 이렇게 합격을 하신단 말이에요. 32개 정도 32개 정도 시험에서 맞추신 분들은 굉장히 열심히 공부하신 분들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뭐냐면은 하나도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는 거죠. 물론 암기는 했지만 푸는 문제라든지 계산 문제에 있어서 정말 이해를 많이 했냐라고 하게 되면은 그 문제는 나중에 책임지지 못할 사태로까지 번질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께서 1단계, 저는 1단계는 전기기능사 이론 정도를 충분히 학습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정도 학습이 된 다음에는 2단계 전기기능장, 아까 7과목이었었죠. 7과목에 대한 이론을 그 다음에 학습하시고, 그 다음에 3단계 최근 출제 문제 및 예상 문제를 푸는 것으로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책을 사거나 아니면 동영상 강의를 듣는데 바로 최근 문제라든지 예상 문제를 먼저 풀어보는 행위, 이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제를 또 똑같이 내질 않죠, 산업인력공단에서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원을 다니신다면은 아마 2단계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동영상 강의를 보시는 분들도 아마 한 2단계부터 정도 시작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혼자서 아마 책을 사서 이제 보시는 분들은 아마 3단계 갔다가 다시 2단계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제가 보기에. 그러니까 자, 이거 꼭 지양하시고, 여러분 만약 기초학습이 안 돼 있다 그러면은 지금 시간이 조금 다소 남아 있으니까 1단계부터 충분하게 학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2단계로 넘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1단계는 어디서 학습합니까? 이 전기기능사 한번 합격하기라는 카페를 가면은 동영상 강의가 무료로 있습니다. 꼭 책을 안 사도 되니까 거기서 강의를 한번 쭉 들으시면서 전기 이론에 대한 기기, 설비에 대한 기초학습을 먼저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 다음에 기간을 한번 볼까요? 예, 기간을 보시게 되면은 저는 1단계와 2단계 합쳐서 요 단계가 한 2개월 정도, 그리고 기초학습이 조금 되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1개월 정도의 기간을 저는 권장을 드립니다. 근데 보통 이제 일반 분들이라면은 한 2개월 정도의 시간이 적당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러분께서 3단계 요거는 한 이제 2주나 3주 정도 완전히 이제 집중을 해서 공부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꼭 요 내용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 보시죠. 실기시험은 어떻게 준비되느냐. 저는 이 세 가지로 좀 나눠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시퀀스나 PLC, 전자. 근데 사실은 전자라고 하는 거는 제일 좀 쉬운 파트이기 때문에 원리를 학습한 다음에 그 다음에 결선을 바로 연습하면 됩니다. 보통 이제 시간은 약 10분에서 15분 정도 안에 여러분께서 이 작업 끝내시면 되게 되는데, 전자의 원리를 우리가 학습하는 이유는, 전자가 혹시 이 정류회로를 넘어서 약간 다른 회로로 시험 문제가 출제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대응을 하자의 측면입니다. 그리고 정류회로, 예를 들어 다이오드 4개를 이용한 정류회로가 아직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원리를 충분히 또 학습하는 게 필요하겠죠. 다음에 이제 시퀀스나 PLC는 여러분께서 좀 병행해서 준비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초, 자, 여기까지 되어 있으신 분들이 사실은 이 다음부터 학원을 가는 게 좋습니다. 저도 학원에서 교육을 하고 있지만 1단계부터 오시는 분들은 사실 약간 돈이나 시간을 약간 좀 낭비하는 요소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야, 여기서부터 학원에서 배워야 되겠다, 걔가 기능장 과정에서 본격적으로 여기를 배워야 되겠다라고 하시면은 오히려 여러분 기능장 과정이 조금 가격이 비싼 측면에 속하니까 약간 좀 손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시퀀스는 전기 기능사 실기 정도의 과제를 여러분들이 완수를 하셔야지 아, 여러분들이 1단계가 됐구나라고 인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시퀀스라고 하는 거는 어떤 내용이냐면은 릴레이나 아니면은 마그네트 아니면은 타이머 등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회로를 만드는 거를 우리가 1단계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이제 관작업 정도를 해보셨으면은 우리가 이제 1단계 정도를 마쳤다라고 그렇게 인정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이 전기기능사 실기 정도의 과제를 완수했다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2단계로 넘어가시는 겁니다. 혹시 요 내용 정도를 보고 싶으시면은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던 전기기능사 한 번에 합격하기라는 카페에 가셔서 최근에 기출문제들을 보시게 되면은 아, 이런 것들이 이제 기능사 정도의 수준이구나, 아, 이런 것들을 알아야지 내가 기능장으로 갈 때 공부하기가 쉽겠구나라고 여러분들이 판단이 딱 서실 겁니다. 만약에 그거를 보고 에고 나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면은 관련된 내용을 뭐 동영상이라든지 학원에서 요 기초과정을 충분히 들으셔가지고 2단계로 넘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PLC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초 명령어 및 연결법. 근데 1단계는 또 학원에서 요 단계만 별도로 개강을 해서 운영하는 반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자, 요 부분을 학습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가 사실 2단계부터가 본격적인 기능장 시험 준비라고 저는 볼 수 있겠습니다. 2단계는 이제 시퀀스는 최근 기출문제 위주로, 자, 그래서 최근에 기능장 문제가 1년에 두 번씩 실시가 되니까 최근에 한 3년 정도 거 6문제 정도를 반복해서 여러분들이 제어반을 구성해 보셔야 되겠죠. 제어반들을 많이 구성해 볼수록 여러분들이 좋습니다. 그래서 제어반을 구성할 때는 당연히 PLC 문제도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전자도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제어반을 구성해서 동작 검사도 간단하게 하시면서 시퀀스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학습하셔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PLC도 이제 같이 공부가 돼야 되겠죠. PLC가 한 4년 전까지만 해도 엄청 쉬웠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문제들을 기초로 해서 명령어 나오는 게 별로 없어요. 뭐 D라든지 D0이라든지 뭐 타이머에 그 다음에 Tmon이라든지 카운터 요 정도니까 여러분들이 그것들을 위주로 이제 공부를 하시면은 다양한 문제들을 충분히 많이 접하셔가지고 연습 예제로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시면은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자는 이제 뭐 결선, 이 제어반 할 때 한두 번씩만 해보시게 되면은 뭐 충분히 이거는 학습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셔야 되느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전체 작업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전체 작업을 할 때는 관작업부터 그 다음에 시퀀스, 그리고 뭐 PLC, 전자 다 하셔야 되고, 마지막에 전체 결선해서 동작 검사하는 것까지. 이제 보통 제한 시간이 6시간 안에 나와야 되고, 잘하시는 분들은 4시간 반 정도에 끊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처음에 하실 때에는 뭐 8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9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쵸? 그런데 이제 저는 두 가지 방법을 추천해요. 하나는 시간이 많으신 분들, 학원을 다니기 쉬우신 분들, 혹은 별도의 개인 작업 공간이 있으신 분들은 전체 작업을 계속 반복해서 하는 것을 좀 권장드립니다. 그러다가 혹시 이제 시간이 잘 안 되거나 혹은 이제 전체 작업을 꾸준하게 하실 수 없는 상황에 계신 분들은 전체 작업을 많이 하는 것도 좋지만 그렇지 않고 내가 좀 특정 부분에서 잘 못하는 것 같다. 예를 들어 난 관작업이 이상하게 잘 안 된다. 관작업이 여러분 보통 저는 40분에서 50분 정도 안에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관작업이 이상하게 나는 뭐 1시간 반 정도가 걸린다. 그렇게 되시는 분들은 관작업만 하루 종일 별도로 좀 연습을 하시든지, 이거를 우리가 요소 작업이라고 합니다. 그런 관작업 요소 작업을 하든지, 아니면은 역시 난 제어반이 잘 안 돼. 제어반이 이상하게 좀 선처리가 오래 걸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어반 선처리에서 여러분들이 시간을 많이 좀 단축할 수 있는 요소를 좀 보시고 여러분들이 학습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 단계별로 꼭 학습을 하시고서, 저는 기능장 시험 준비하는 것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은 사실은 이거라고 봅니다. 자, 이 앞에 이제 기능장 필기라든지 그 다음에 기능장 실기에서도 나왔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현재 자신의 상태를 냉정하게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운동을 배운다거나 축구를 배우는데 무조건 바로 슈팅을 하는 게 아니라 현재 내가 드리블이 약하든지 아니면 공 다루는 법을 제대로 못한다고 하면은 사실은 거기서부터 배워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기능장을 제가 몇 해 동안 가르치면서 아직까지 확고하게 변하지 않는 신념은 뭐냐면은 그분의 현재 상황을 냉정하게 분석한 다음에 그것보다 약간 더 앞에서 준비를 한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이 1단계를 마쳤다고 하면은 1단계 조금 전에서 시작을 해서 1단계를 복습하면서 바로 2단계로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 자신에게 맞는 수준을 먼저 체크를 하시고, 그러니까 처방을 내리는 거죠. 그 다음에 반드시 훈련에 임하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칫 잘못하게 되면은 기초 없이 만들어진 3단계, 기초 없이 만들어진 전체 작업은 여러분들이 응용 문제에서 조금만 변형이 오거나 아니면은 난이도가 조금 높아지게 되면은 바로 대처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한 달 정도를 더 연습을 하면 될 걸 가지고 6개월을 더 기다려서 다음 시험을 준비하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 그런 사태를 우리가 미연에 방지해야 될 필요성이 있게 될 것입니다. 시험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제가 노파심에 다른 얘기들도 많이 했네요. 아무튼 기능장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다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기 제 이메일입니다. junb7. 그래서 혹시 여러분 시험 준비하시는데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이메일로 상담을 해주시게 되면은 제가 가급적 빠른 시한 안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메일 보내실 때는 현재 자신의 상태 그리고 목표하는 바 적어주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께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무튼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다산에듀 여러분과 꼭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